미행하러 갑니다. 우리 꽃중년 미행단이 육백 년 역사의 함양 지곡면 개평마을을 찾았습니다. 지난주에는 그 첫날 여정으로 자갈 한과를 만들고 어르신들과 윷놀이를 하고 일두종과 전통 음식을 맛봤는데요. 오늘은 그 이튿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육백 년 고택의 선조 향기를 느끼고 어머님이 차려주신 밥을 먹으면서 어머님 손맛을 다시금 알게 됐고요. 지금이 아니면 맛볼 수 없는 개평마을 자갈한과 만드는 과정 전체를 빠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의 미행도 기대됩니다.
야, 아침 햇살 받으면 첫 풍경인데 어때요, 원장?
네. 아, 조금 쌀쌀한데요?
쌀쌀해?
<laughs> 네, 상쾌해요.
그래도 너무 상큼하고 좋은데? 어, 야, 이 골목도 뭔가 좀 예사롭지 않은 골목인데?
아, 그러게요. 여기 옆에 있는 조경도 그렇고.
아, 너무 분위기가 좋다, 여기는.
이 고관 대작들 사는 데 같은데, 여기?
그렇지.
네.
어.
마을에 기품이 느껴집니다.
예, 제대로 봤습니다. 역사적 인물이 많은 마을입니다.
일두 종택? 아,
어, 일두종택. 어? 이 빨간색이잖아.
그러게요. 대문에 빨간색이 있네. 이 뭐예요?
어, 이게 나도 전문 지식은 없지만 이게 빨간색이고 살들이 있잖아.
아, 아, 아.
그래서 이게 홍살, 홍살, 붉은 살, 홍살 대문이라고 하거든.
아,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는 거 보면 효자, 효자, 충신, 효자, 효자.
충신, 효자, 효자. 아.
그러면 대충 한 다섯 번이나 이런 국가 왕으로부터 상이나 지정을 받았고, 그 중에 일종의 훈장 인증서 같은 거잖아, 홍살 대문.
그럼 지금 같으면 훈장 같은 거? 그러게. 어, 멋있다.
정말 대단한 곳이다.
어.
와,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이야, 야, 집안에 들어왔다. 와, 저 이 층 집이야, 삼 층 집이야?
어, 멋있는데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예.
예, 또 뵙네요. 아, 여기 계셨네, 마침.
예.
아, 집이 엄청나게 큰 것 같은데요.
음.
예.
우리가 그냥 규모로 평수로 하면 몇 평쯤 됩니까?
어, 약 삼천 평 정도 됩니다.
아, 삼천 평?
예.
삼천 평?
예.
아니, 정말 궁궐이네요, 궁궐.
오, 그러면은, 야, 이게 영화나 우리가 <laughs> 텔레비에서만 보던 집인데, 이렇게 이 층 집이 아닌 이 층 집처럼 돼 있다 그러죠.
익숙하다 했더니.
용도가 뭐죠, 이게?
여기는 이제 사랑채고요.
응.
사랑채.
예.
음.
그러니까 바깥 주인이 기거하시는 방이시고, 여기는 이제 손님 접대하는 방이거든요.
음. 예. 아, 아, 예, 예, 예.
여기 이제
아,
예.
마루, 마루방이라고 또 이제 마루로 돼 있으면서 이제 방처럼 돼 있는 데가
예. 어.
집이 엄청 넓,
예.
있고요.
예.
저기서 이제 주로 뭐 차를 드시거나 술을 드시거나 하시는 거는 저기서 하시고.
어, 음.
야.
우와! <laughs> 어, 소리.
이 대문소리. 야.
사, 아, 되게 진짜 새로운 소리인데요?
어, 어, 어.
살면서 듣는?
어. 근데 어머니 여기는 방은 아닌 것 같고 건물이 좀 특이하다, 그죠?
어, 그러게.
어, 근, 아니 근데 저, 저거는 저 뭐지?
네. 어.
저건 궁궐도 아니고 절도 아니고 왜 민가에 저런 사당도 아니고 뭐죠?
거기 사당, 저희 선조 모시는 사당
아, 사당.
아, 그래요?
아.
어.
어, 사당
아, 집안에
때
맞네요.
사당이 있네요.
네네.
어, 선조신 그 일두 정여자 상자 예, 저희 그 할아버지 저 신의를 모신 곳이거든요.
정여창 선생님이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음.
아. 퇴계 선생이 추앙하던 유학자 일두 정여창 선생의 숨결이 담긴 육백 년 된 일두 종택은 중요 민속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일 년에 육만 명 정도 관광객이 찾는다고 합니다.
어, 진짜 옛날 양반분들, 아, 부럽는데?
이게 직접 여기서 따서 말리고 있는 목련, 목련, 목련차래.
아, 아.
아, 목련차.
네.
향이 어떤가요?
아, 목련 향기죠?
네, 와.
음. 야, 이 목련차인데 고택의 향기가 느껴지네, 정말.
음.
어우, 저 모습 이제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예. 봄물은 사방에 연못이 가득 차고 가을 구름은 기이한 봉우리가 많도다. 가을 달은 밝게 빛나 떨치고 지금이잖아. 겨울 고개에는 가, 바로 저거야. 외로운 소나무만 빼어나도다.
어, 소나무?
뒤에 봐, 소나무.
어. 그러니까 지금, 지금이 딱 상황이, 지금 상황인데?
이야. 어.
<laughs>
야, 이런 데 있으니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양반들이 읊었던 시가 저절로 떠오르네.
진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시가 나올 것 같아.
어. 아, 저 바람 소리 봐.
음.
아, 두 분 덕분에 정말 저희 마음도 여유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일두고택의 영혼을 안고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갑니다.
초대받으셨군요.
예. 어릴 때 봤던 꿀떡인데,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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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요즘은 저렇게 매주 띄어서 말리는 집이 잘 없거든, 그죠?
예.
예.
우리도 이래 항상 이래 집을 여가지고 그래 집 여갖고 저리 떼우면 좋다게 싸서 이걸 또 이제 방에 이제 설아래 이제 이거 방에다 띄어갖고 이제 장 담을 때 삼월달에 담는 거예요.
예. 어. 그렇지. 예, 근데 옛날에는 장작을 가을에 다 해갖고 차곡차곡 봄이 될 때까지 쓸 걸 미리 정리해놓고.
어, 음.
우리도 저도 좀 막 많이 재놔서 우리 아저씨가 나무 욕심에만 해갖고 맨날 저래 재놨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어.
예.
이야, 이, 이 옛날에 어머님.
다 해갖고 사람들 우리 집 오면 좋다고 그래요. 맨날.
맞아, 그래, 옛날에 이 저거
예.
자랑할 만 하시네요.
아닙니까? 이 부지깽이 들고 앉아가 분리를 하고 하다가 이게 다 감자 구워 먹고 고구마 구워
장작이, 와.
예, 고구마도 굽고,
어.
먹고.
예.
나무 욕심 내는 게 뭐냐 하면 나무가 식량이랑 마찬가지예요.
네. 네. 어.
곡식이 있어야 먹고 사는 것처럼 나무가 없으면 겨울에 얼어 죽거든.
아, 아, 아.
그래, 이게 재산이야, 재산.
어.
예, 맞습니다.
이야. 야, 이거 봐.
나무 냄새 되게 좋다. 나무 탄, 탄 냄새가.
어, 좋지. 야, 진짜.
아궁이에 지은 밥.
예, 어서 드세요.
야, 우리. 네. 아, 그래요.
예, 다 식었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버님. 식사하시죠, 아버님.
음.
네,
식사하세요.
예, 떨어.
예, 식사부터 우선.
예, 장작으로 아궁이를 떼서 데치고 부치고 끓인 어머님의 정성스러운 음식들 하나하나가 모두 일품이었습니다. 특히 이 청국장
김 나는 거 보세요.
청국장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시간 좋긴데. 맛있지요? 이건 뭐 자리에다가 이제 해놓고 그렇지.
정말 맛있습니다. 우리 정원장 입맛에도 딱 맞았습니다.
아, 이거 맛있네요, 이거.
예, 예. 이건 뭐
음.
어, 저렇게 밥 비벼 먹으면 딱이거든요.
청국장이 진짜, 진짜
그렇죠.
네.
짱, 짱인 것 같아요.
예, 예.
최고다, 최고.
예.
와. 어머, 이거, 이거 두릅이에요, 이거?
네, 네. 한 잡숴보세요.
어. 이거
직접 농사 짓고 농사 짓고 두릅 이것도 우리 농사
두릅도 귀한 건데.
그럼요.
진 거예요.
고기를 올리고 김치 색깔이 올려요. 김치를 좀 올리고.
예.
와.
한 잡숴보시오.
야, 진수성찬이 따로 없네요, 정말.
네.
아침에 수육을 진짜 부럽습니다.
어머니 이거 씀바귀 아닙니까?
<laughs>
씀바귀.
예, 맞습니다.
이거는 약이지, 약.
예.
원장, 이 약이야, 약.
근데 막 집안에 저런 데 막 심어가지고 했어요.
네, 어머님 집에 텃밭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어도
씀바귀, 씀바귀 먹어봐. 야, 씀바귀에는 씁쓸한 맛이 있잖아. 내 생각인데 이게 해독작용과 항암작용, 소염제, 항생제 역할이 다 있어. 야, 딱 이렇게 하나 올리고 딱 하고 이렇게 하면 음,
잡숴봐.
아우.
와. 야, 이거 옛날에는요, 이 명태 말린 것도 정말 귀한 음식이었어.
예, 됐습니다.
이게 진짜 비싸고 귀한 거라.
코다리 찜인가요?
아무나 못 먹는 거라. 예. 와, 아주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우, 저 양념 색깔, 네. 너무 부럽네요. <laughs>
모든 집집마다 함양 쪽에 그래 맛있대요.
아, 함양족이.
예. 반건조, 뭐 오징어 이런 느낌처럼 반건조야, 반건조 조기인데, 와, 안동의 간고등어가 최고잖아. 그 의미로 조기도 함양조기, 야,
예, 맛, 맛있다게 맨날 그럼 주로 가고
와, 맛을 보면 한 마리 그대로 듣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개평마을 음식이 저하고는 정말 잘 맞았습니다.
아,
전생에 양반이셨나 봐요.
야, 진짜 맛있다. 네.
많이, 많이 드시오. 뭐 반찬이 어쨌든 간에.
다 먹었어요.
어,
<laughs>
어우, 난 옆구리 아파서 못 먹겠다, 이제. 아, 뭐야. 와, 아,
청국장 한 그릇 다 비웠어요. 음.
내가 청국장 최고라 그랬잖아.
음.
청국장 진짜 청국장 최고라니까.
희한하게 원래 청국장 되게 좀 세잖아요?
아니,
근데 여기는 되게 맑고 깨끗하게 들어가요. 음, 음. 아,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늘 맛있어.
국처럼 끓이, 이게 국처럼 끓이는 거예요?
그리고 괜찮아. 책에 나오잖아. 허준 선생님이 말했잖아. 몸에 좋은 약은 어떻다고?
근데 안 써요.
쓰다고 했잖아.
이 청국장은 달아요. 어.
양게 아닌가 그럼?
아까 간장도 간장도
<laughs> 어머니 손맛이 다른 것 같아.
간장 달았어.
어, 어.
한 세월 일궈온 살림으로 차린 어머님의 밥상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손 요렇게 손, 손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네, 뭐 손을 <laughs> 이거 이거 안 해도 되는구만.
자. <laughs> 하나 둘, 에, 자, 하나 둘. 사십사 년 노부부의 인생 창고에서 참맛을 맛본 하루였습니다. 야, 이거 어머님들 신발 알록달록 털신.
어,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회장님하고 다 계시네. 다시 찾은 자갈 한과 작업장. 어머님들이 하루 동안 말린 순 찹쌀 반대기를 자갈에 굽고 계셨습니다.
아, 맞다.
와, 진짜 너가 자갈 넣으니까 자갈이 이게 뿡뿡 올라오거든.
그러니까.
그러면 빵 눌러가 뒤집어갖고, 우와, 저 저 저 올라 올라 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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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어, 어.
오, 진짜 이게 튀기는 게
저거 봐라.
어, 빵, 빵 굽는 거랑 비슷하다.
아니고 이렇게 굽는 거네요.
네.
어, 어, 아,
이게 화덕에서 굽는 화덕 피자하고 비슷한데.
아.
네, 달군 자갈에 손수 구우시고 계시죠.
아, 다 정성이네요.
야, 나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예, 한번 해보세요. 이 자리에 오셔서.
한 번만 잘할 수 있습니다.
나, 나 망칠까 봐 못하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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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설명 안 해줘도 잘할 수 있어.
어.
네. 그래서
어.
야, 오늘도 어김없이 도전을 하시는군요.
밑에, 밑에 자가 너무 뜨겁거든요.
네. 아, 싹싹 그냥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얘는 한 번 더 오래 둔 건 안 됩니다.
자, 자, 음, 자, 됐죠. 이제 완성된 거 아닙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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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요.
아니, 아직 다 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한 번 더. 이게 이거는 지금 안 익었잖아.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역시 쉽지 않죠?
아이고, 허리야. 이제, 이제 안 됐습니까?
형님.
형님, 됐죠, 이제. 형님.
여기 놔둬요.
나, 자, 됐죠. 와, 됐어.
어, 잘한 것 같아요.
아우, 자, 한번 해봐. 자,
좀 잘하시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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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뜨고, 아니, 처음에
잘했죠? 해봐, 해봐, 해봐. 자.
자신 없는데?
아, 괜찮아. 뭐, 십만 원 내긴데 괜찮아. 자.
<laughs>
자.
내가 뭘 떠안고.
어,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또 그 원장님은 손이 섬세하셔서 잘하실 것 같은데.
어, 하얀 데만.
네, 달랑 한 장을 굽는데도 정말 힘이 들었습니다. 어렵습니다, 보기보다.
어, 이리 와 한번 봐주세요.
아, 손이 많이 가네요.
거의 다 익은 것 같아?
네.
응.
두 분 다 뜸은 잘 돌았어요. 근데 이제 색깔이 얘는 조금 붉죠.
응.
얘는 이렇게 비슷비슷 잘 갔고요. 근데 뭐 두 분 다 잘하셨는데 이리 보기에는 조금 여기 색이 이뻐서 어, 원장님이 좀
응. 아!
맛은 오른쪽이 좋아 보이는데.
예.
맛은.
응. 거봐. <laughs>
훈훈한 대결이네요.
예, 제가 손재주가 좀 있죠. 다음은 구운 반대기를 털어야 합니다. 자갈도 털고 탄 부분도 하나하나 제거하죠.
어, 정성이 대단하네요.
예. 저어서 굽어와가 여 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을 의뢰합니까? 이 설명을 좀 해주이소.
요새는 행님이 조청 바르는데 제가 이 옷을 입힙니다.
예, 조청 바르고, 예, 예.
예, 이렇게.
옷을 입히고, 그러고 요 모아갖고, 그 다음 줘서 내일 아침까지.
예, 저 안쪽에 가서 내일 아침까지 말라야 됩니다.
음.
예.
그럼 요,
폭로, 폭로.
폭로야? 어.
잘하신다.
음.
요러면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
아, 근데 이게 너무 조청이 많이 발리면 안 돼. 음. 어, 그러게요. 이거 손가락 아프겠다. 음.
오케이, 오케이.
음.
뒤늦게 적성을 찾은 겁니다. 정 원장하고 저하고 환상의 조합이었습니다.
어, 그러기에는 약간
뭐야?
<laughs> 그러게요.
어설픈데요.
이게 쉽지 않네.
이야, 이 회장님, 이거 내가 부른 게 아닙니다.
아이고, 부러져 버렸다.
이것도 이거 물어내야지.
원장이 물어나 이거. 어? 요거 원장이 만든 거고, 여기 우리 분회 회장님이 최우수 평가한 내가 만든 거거든. 맛 한번 봐.
어우, 소리.
음, 그럼 줘보고.
음.
음, 자, 이것도 한번 보고.
아유, 형이란 거 너무 별로다. 먹어봐요. 비교해봐.
응?
<laughs> 아, 근데, 아니, 근데 다 떠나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 둘 다.
그래?
아, 아, 저는 그래요. 음.
그럼 나도 둘 다 맛있네.
네, 그러니까. 음.
사실은 원장님 맛있어도 맛없다 하려고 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한과 너무 맛있네. 음.
맛있네. 어, 좋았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만드는 전 과정을 보니까 해로운 게 없어.
음. 그럼요. 어.
정말 해로운 게 없고 몸에 다 좋은 방법이고 재료들이고.
예, 다 우리가 농사 지은 겁니다. 찹쌀도 저희 집에서 농사 짓고, 예.
음.
쌀은 전부 각 한 푸대씩 다 가져와요.
음.
그래갖고 티밥 튀겨서 이렇게 하고, 조청도 저희들이 집에서
네.
와, 조청까지 직접.
식혜 내려와서 여기서 곱니다.
네. 이거 보니까 아이들, 어린아이들 간식도 좋지만 엄마 아버지나 어르신들 간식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아, 그러네.
그죠?
어.
예,
추억.
그렇죠?
예.
야, 너무 좋다. 우리
저 맨날.
마을 대대로 내려오는 자갈 한과를 굳건히 지켜가고 있는 어머님들 덕분에 올 설에도 건강한 한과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 전통을 이어가는 개평마을 어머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아, 담백한 자갈한과 먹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갑니다. <laughs> 갑니다. 예, 예, 예. 예, 악수 한번 하시고 갑니다. 갑니다. 어머니. 갑니다. 아이고, 갑니다. 건강하시고.
또 오세요.
예, 예, 건강, 건강. 아이고, 이걸 그렇습니까? 아이고, 이거. 아, 그래요.
좀 많이 내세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뭐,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날 추운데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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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이틀 동안 정이 많이 드셨겠어요.
요때 원장은?
음, 여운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여운.
고택에, 예, 고택에서의 여운도 남고, 또 먹었던 음식들에 대한 여운도 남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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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만드는 과정도 보고 먹어도 봤지만 너무 안전하고 몸에 좋고 내가 이때까지 너무 어, 나쁜 음식 아닌가 하는 오해도 했었어.
아, 아, 어, 어.
정말 맛있는 미행이었어.
그러게요. 어.
다음 미행을 기대하면서 가자.
갈까요? 네.
어, 가자. 예.
한국의 맛과 멋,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함양 지곡면 개평마을 육백 년 선조의 역사와 문화를 곳곳에서 느낄 수 있는 뜻깊은 미행이었습니다. 미행하러 갑니다. 다음 주는 전라남도 완도군으로 갑니다.
<gasps> 전라도까지 가셨네요.
네, 전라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음식이잖아요. 푸른 매생이가 일렁이는 완도군 바다로 우리 꽃중년 미행단이 떠났는데요.
이야.
다음 주 역시 놓치면 후회합니다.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은 함양의 개평마을을 미행하고 왔습니다.
네.
정말 선조의 멋과 전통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저 일두고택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실제로 보니까 어떻던가요?
예, 우선 거기 홍살문에 이렇게 다섯 개의 훈장 같은 게 걸려 있잖아요.
네.
거기 보면은 얼마나 정여창 선생님이 효자였는지 또 얼마나
그러니까요.
음, 네.
충신이었는지 지금까지도 효자로 많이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음,
아주 좋았습니다.
아유, 그 유영술 어머님의 밥상 사실 아침에 고기 반찬 놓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아침부터 이 수육에 청국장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님하고 아버님은 특히 아버님이 어릴 때 쓰던 생활용품들 다 가지고 계세요.
네.
그리고
어,
아.
보신 것처럼 집은 양옥집인데 방 하나가 군부를 떼는 집이에요.
네.
근데 그게 우리가 살아오는 정말 진정한 생활의 역사이고 삶의 흔적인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뭐 역사도 역사지만 전 특히나
아우.
음.
거기서 뭐 맛봤던 이 자괄 한과 있잖아요.
예.
네.
정말 먹음직스럽던데 이건가요?
예.
그렇죠.
예, 제가
우리 교수님이 가져오신
예.
예, 직접 어머님들랑 만든 걸
자갈한과 아, 여기 있습니다.
네. 한번 좀
받아온 걸 이거
네.
먹어볼까요?
<gasps>
저하고 원장이 직접 만든 거예요.
예.
한번 드셔보시죠.
네.
네.
와. <gasps> 아니 그런데 어, 이거 보이시나요?
오.
음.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세요. 네.
어, 정말 영양식이에요. 뭐 기름도 사용하지 않고.
음.
맛이 어떤가요?
음.
네.
여러분 지금 당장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아, 되게 맛있네요.
저 지금 먹어보니까 이 오백 년의 역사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제가 지금 조선시대에 온 것 같아요.
네.
오, 굉장히 맛있네요.
이게 아까 그 식혜를 직접 쑤어서 이제 조청을 고셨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 향긋한 쌀향이라고 할까요?
쌀향.
식혜의
예.
네.
달달한 향이 그대로 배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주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는 것 같은데요.
예.
우리 어머님들이 소문 많이 내달라고 하셨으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전화하세요.
네. 네. 이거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한가요?
<laughs>
아, 예, 가능합니다. 예.
어, 뭐 앞으로 이제 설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네, 아유. 네.
그렇죠.
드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아우.
너무 맛있는데요? 또 먹고 싶어요?
네, 이거 조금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 교수님이랑 <laughs> 얘기
네.
아, 그러겠습니다.
마저 드려야 되거든요.
<laughs> 예.
네.
어, 사실 어머님들이 손으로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많은 양을 주문할 수는 없다고 하지만 이 육백 년의 역사와 전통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개평마을의 한과까지 오늘 많은 소식 전해주셔서 교수님 고맙습니다.
음. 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